부동산 시장 침체가 지속하면서 상위권 아파트 가격도 두 달 연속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하락폭도 전달 대비 확대했습니다. 이십구일 서울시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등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실거래 평균가는 올해 일월 들어 이날까지 구억 육천백사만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십일억 원을 돌파했지만 불과 수개월 만에 이억 원가량 빠진 것입니다. 케이비부동산 통계를 보면 국민은선도 아파트 오십 지수는 이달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 지수는 지난달 팔 개월 만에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로 하락 전환한 데 이어 이 개월 연속 하락세를 기록한 것입니다. 선도 아파트 오십 지수는 전국 시가총액 상위 오십 개 단지를 선정해 시가총액 변동률을 지수화한 것입니다. 시장에선 주요 대단지 아파트 가격이 반영되는 이 지수가 부동산 시장 전체 분위기를 보여주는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똘똘한 한 채로 불리며 가격 방어를 유지했던 강남권 주요 아파트 가격도 약세로 돌아선 것인 만큼 이 차 하락장이 현실화하고 있다는 전망의 무게가 실립니다. 예컨대 서울 송파구 잠실동 리센츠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지난 오일 이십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지난해 시월 이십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됐던 것과 비교하면 세 개월 새 삼억 육천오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시장에선 대장주 아파트를 중심으로 시작된 하락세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보면 서울은 일월 사 주 영 점 영삼 퍼센트 떨어지며 팔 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송파구, 서초구 등 강남권은 물론 도봉구, 성북구 등 전 지역에서 하락거래가 이어졌습니다. 분양업계 한 관계자는 강남권 대장주 아파트도 가격 하락세가 이어지는 등 시장 불안이 장기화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매매시장 위축이 지속되고 있는 만큼 봄 이사철을 앞두고 내 집 마련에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서울시 송파구에서 하락한 아파트 열 개 단지입니다. 직거래를 제외하고 십이월부터 일월 사이에 하락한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십 위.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헬리오시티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구천오백십 세대, 용적률 이백팔십오 퍼센트, 사십구 평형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삼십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육억 이천만 원 떨어진 이십팔억 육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구 위. 서울시 송파구 오금동에 위치한 대림아파트 천구백팔십팔 년식 칠백사십구 세대, 용적률 이백십 퍼센트, 삼십일 평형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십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사억 이천만 원 떨어진 십이억 팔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팔 위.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올림픽 패밀리 아파트 천구백팔십팔 년식 사천사백구십사 세대, 용적률 백구십사 퍼센트, 삼십이 평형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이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오억 이천만 원 떨어진 십오억 팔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칠 위. 서울시 송파구 송파동에 위치한 현대 아파트 천구백구십칠 년식 이백사십삼 세대 이십육 평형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십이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삼억 천만 원 떨어진 구억 오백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육 위. 서울시 송파구 신천동에 위치한 파크리오 아파트 이천팔 년식 육천팔백육십사 세대, 용적률 이백팔십삼 퍼센트, 삼십삼 평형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이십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육억 육천만 원 떨어진 십팔억 칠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오 위. 서울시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가락쌍용 일 차 아파트 천구백구십칠 년식 이천육십사 세대, 용적률 삼백사십삼 퍼센트, 이십오 평형입니다. 이천십구 년 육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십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사억 천만 원 떨어진 십억 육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사 위. 서울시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한 올림픽 선수 기자촌 삼 단지 아파트 천구백팔십팔 년식 오천오백사십 세대, 용적률 백삼십칠 퍼센트, 삼십사 평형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이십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육억 칠천만 원 떨어진 십팔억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삼 위. 서울시 송파구 거여동에 위치한 현대 일 차 아파트 천구백구십이 년식 사백구십칠 세대, 용적률 이백삼십팔 퍼센트, 삼십일 평형입니다. 이천십구 년 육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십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삼억 팔천만 원 떨어진 구억 삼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이 위. 서울시 송파구 거여동에 위치한 거여 일 단지 아파트 천구백구십칠 년식 천사 세대, 용적률 이백칠십오 퍼센트, 십칠 평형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팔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이억 오천만 원 떨어진 오억 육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하락률 일 위. 서울시 송파구 잠실동에 위치한 파크인수 아파트 이천십 년식 이십사 세대, 용적률 삼백오십육 퍼센트, 오십육 평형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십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오억 사천만 원 떨어진 십일억 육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